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책은 44쪽일 것 같아요. 44쪽에 우리 지난 시간에 보건의료 서비스의 사회경제적 특성 다 배웠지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보건의료 체계 구성 요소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딱딱한 내용이라서 조금 정신 차리셔야 돼. 자, 보건의료 체계, 다시 말해서 보건의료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러한 보건의료 제도의 구성 요소를 누가 얘기했냐면 WHO가 얘기합니다. WHO가 이 구성 요소를 요 네 가지를, 네 가지? 맞죠? 다섯 가지. 맞지? 다섯 가지고 갖춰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 요거 머릿속 그냥 기억하시면 돼. 자, 제일 밑에가 뭐였었냐면 자원의 뭐예요? 개발입니다. 자원의 개발. 자, 자원을 개발했어. 그러면 개발된 자원의 조직화. 자원의 조직화가 들어갑니다. 자, 자원이 조직이 됐으면 이 조직이 잘 움직이기 위해서 재원, 돈이 필요해요. 돈. 그리고 이거를 관리 또는 행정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보건의료 서비스가 제공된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다섯 가지 구성 요소라고 표현하는 거고, 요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요 정도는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돼. 자, 이 중에서 이제 자원의 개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자원이 뭐냐 이거죠. 자, 자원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네 가지 뭘까요? 하나는 의료, 그러니까 인력. 또 하나가 시설입니다. 시설. 세 번째가 장비 및 물자. 장비 및 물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보건의료 관련된 지식. 요 네 개를 우리는 자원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상식선에서 딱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 그러니까 상식화라는 건 무조건 알고 있으라는 거죠. 인력, 시설, 장비, 물자, 지식까지. 이걸 우리 자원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3번, 4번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 거고요. 이 중에서 인력하고 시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 근데 의료법에 제시되는 걸 좀 얘기할까 합니다. 자, 인력하면은 크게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의료법, 그 다음에 보건의료기본법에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인 5명 있는데, 4명, 5명 있는데, 뭘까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예, 5명입니다. 그걸 우리 의료인이라고 표현해요. 의료법에서는 의료인을 얘기하고 있고요. 보건의료기본법에서는 뭐를 얘기하고 있냐면 보건의료인을 얘기합니다. 보건의료인. 그럼 보건의료인은 뭐가 있는데요? 여기 안에 당연히 의료인 들어갑니다. 의료인 들어가고, 여기 의료인 들어가고 또 하나 뭐 약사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뭐 응급구조사도 들어가고, 굉장히 많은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건의료인이 훨씬 폭이 넓은 개념이구나, 이게 생각하시면 돼. 이렇게 있고, 자, 그다음에 시설입니다. 시설은 또 다시 둘로 나눠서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기관 있고요.
그다음에 보건의료기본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보건의료기본법에서도. 자, 의료법에서는 의료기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의료기관은 보건의료기관이라고 표현해요. 보건의료기관. 그럼 보건의료기관에는 뭐가 있는데 당연히 의료기관 들어갑니다. 의료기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약국도 들어가고요. 보건소도 들어가고 하여튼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갑니다. 결국 폭이 더 넓은 개념이 보건의료 시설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건의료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이 중에서 우리는 의료기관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의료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기관입니다. 여기 우리 국시도 보셨기 때문에 얼추 기억이 날 것 같은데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의원급 의료기관, 또 예, 병원급 의료기관, 또 아니에요. <laughs> 상급종합병원 병원급에 들어갑니다. 뭐가 들어가냐면 조산원이 들어가요. 조산원.